네, 안녕하세요. 회사에서 엑셀을 검색하지 마세요의 저자 이재영 강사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그 챕터 1의 두 번째 파트 페이지 레이아웃 탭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상사가 메일을 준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해결하는 방안을 이제 미션을 통해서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리본 메뉴는 먼저 세 번째 탭에 보시면 페이지 레이아웃 탭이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물론 버전에 따라서 네 번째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보통 세 번째 혹은 네 번째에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먼저 우리는 메일의 내용을 확인하고 미션을 해결하는 영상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정리가 아주 깔끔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따 회의 시간에 해당 자료를 보면서 회의할 예정입니다. 우리 팀 인원수만큼 인쇄해서 회의에 들어와 주세요. 자료를 가로로 볼 수 있도록 인쇄할 것. 감사합니다. 이렇게 메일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책에서도 두 번째 탭에서는 페이지 레이아웃 탭에서 관련된 내용을 전달해 드렸었고, 여기에서 엑셀은 다른 프로그램과 조금 다른 부분이 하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 부분은 파워포인트 워드처럼 한 페이지라는 개념이 엑셀은 없기 때문에 엑셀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 페이지를 세팅해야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받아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참고로 해서 두 번째 미션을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인쇄를 하려면 인쇄할 부분을 먼저 잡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A1번 셀을 선택한 후에 드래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범위를 잡도록 할게요. 저는 K24번 행까지 잡았습니다. 이 부분을 인쇄하겠다는 뜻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페이지 레이아웃 탭 바로 아래 보시면 인쇄 영역이라는 버튼이 있죠. 요걸 클릭한 후에 첫 번째 버튼인 인쇄 영역 설정을 누르면 왼쪽에 이런 식으로 Print Area 글씨 바뀌는 걸 확인해야 된다고 했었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너비 자동 이 부분을 원래는 한 페이지라고 바꾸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는 미션에서 봐야 될 게 뭐냐면, 제가 책에서는 설명을 그 자료를 세로로 기준으로 하는 걸 보여드렸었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료를 가로로 볼 수 있도록 인쇄할 것라고 했기 때문에 너비가 아니라 높이에서 자동이란 부분을 한 페이지로 바꿔주게 되면 이제 이 부분에 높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 페이지에 맞게 세팅해줘 라는 뜻이 되겠죠. 맞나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리본 메뉴 제일 왼쪽에 파일 버튼을 클릭하고 나서 가운데 보이는 인쇄를 클릭하게 되면 인쇄 미리 보기를 볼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지금 종이 자체가 세로로 세팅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 보시면 세로 방향이라고 하는 걸 가로 방향으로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가 바뀌게 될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이 지금 삐져나왔다. 이렇게 한 칸이 삐져나왔죠. 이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돌아가셔서 지금 세로는 맞춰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너비 자동이라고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한 페이지로 바꿔주시게 되면 이제는 가로 세로가 모두 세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를 보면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에 깔끔하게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확인되셨죠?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인쇄 버튼 누르고 원하시는 페이지 수만큼 세팅해서 종이를 뽑아가면 되겠죠. 그리고 회의실에 가져가면 될 거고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두 번째 미션도 해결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세 번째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에듀윌.